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러셀 웨스트브룩의 5번째 시그니처 조던 와이낫 5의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얘보다 원테이크 3라는 모델, 서브 모델이 먼저 나와서 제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모델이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사실 리뷰도 많이 보셨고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면서 그래 나도 잘 나왔다고 생각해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았던 신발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시그니처가 조금 더 기대가 됐었습니다. 원래는 하나도 기대를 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2에서 최고의 고점을 찍고 3에서 좀 내려왔다가 4에서도 좀 많이 내려왔다가 뭐 이렇다 할 느낌도 없고 주인도 지금 뭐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고 이러다 보니까 기대를 안 했다가 어쨌든 원테이크 때문에 좀 더 기대를 많이 했던 5였는데 기대만큼 많은 것들이 좀 좋아졌게 느껴졌고요. 그래서 인스타에도 많이 올렸습니다. 역대급 whynot이 아닌가 이런 어떤 썰을 또 많이 풀었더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반다운입니다. 아, 나도 반다운이라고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맨날 막 형 맨날 반다운이야 뭐야 막 이런 얘기들이 도니까 정사이즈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도 진짜 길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발볼도 여유가 있어요. 딱 신는 걸 봤을 때 제가 계속 요즘 얘기합니다. 제가 아시죠? 4종 같이 갖고 다녀요. PG6, whynot 5, 하든 6, 원테이크 3 같이 갖고 다니면 신는데 얘를 딱 신으면 위에서 딱 내려보잖아요. 발을. 내 발이 이렇게 길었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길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반다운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이 녀석 확실하게 반다운하고 가야 됩니다. 하여튼 발볼도 여유가 있고 길이가 좀 많이 길게 나왔으니까 반다운을 하지 않으면 아마도 실망을 크게 하실 수 있으니까 반다운 하셔서 사이즈 맞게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안쪽에 shoelace hole이 또 있어요. 5개의 shoelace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일단 어퍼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뭐라 그럴까 말랑거립니다. 제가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안에 양말의 어떤 색깔들, 맨발로 신으면 발이 다 보일 정도로 굉장히 얇고 투명한 느낌을 썼기 때문에 부드러운 게 장점이지만 미끌미끌 거리는 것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얇게 만들고 어퍼의 재질이 미끄럽다 보니까 신발끈을 당겼을 때 불편한 게 뭐냐면 앞에서 하나 딱 당겼어. 뒤에 걸 또 당겨야 돼. 쑥 당겨. 근데 앞에를 당겼다가 뒤에 걸 당기려고 신발끈을 잠깐 놓는 순간 다시 신발끈이 살짝 풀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한 번에 위에 걸 다 당긴다고 해서 우르르륵 올라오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조금 당겼다가 좀 당기고 좀 당기고 여기서 확 당겨서 우리가 보통 신발끈을 묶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퍼가 미끄러우면은 미끄러진다는 거예요, 신발끈이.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나름대로 나이키도 좀 탄성이 있고 두꺼운 신발끈을 쓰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아쉬움이 분명히 있어서 그런 거 좀 걸리적거리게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아쉬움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얇고 잘 나왔기 때문에 통기성이라든가 발에 붙는 어떤 피팅감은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얇고 위에가 좀 뭐 가볍지만 밑에 부분은 이렇게 보강이 잘 되어 있어요. 앞쪽에 보시면 이 toe box 부분 이쪽 부분도 잘 되어 있고 얇은 만큼 힘을 받아야 되는 부분은 다 다른 것들이 어떤 재질로 덧대어 놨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도 약간 이거는 뭐 PG6랑 이렇게 보니까 약간 느낌 똑같아. 뭐야, 같이 쓰는 건가? 느낌이 비슷해요. 갑자기 얘네가 이런 걸 쓰죠. 루프를 강하게 달아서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한 번 더 감쌀 수 있게 마치 여기에 스트랩이 있는 것처럼 다른 shoelace 시스템보다 이쪽을 좀 더 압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썰포도 cushioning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퍼를 얇게 만들면 신발끈을 세게 당기잖아요. 그러면 계속 다른 거에서 리뷰할 때 알겠지만 발등에 압박이 옵니다. 그래서 이 썰포의 쿠션감이 없으면 거기가 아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신경 좀 많이 썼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원테이크 3 리뷰를 하고 whynot 5를 제가 딱 들면서 리뷰를 했을 때 차이가 뭐냐면 확실히 원테이크는 우리가 알겠지만 서브라인입니다. 그래서 뭔가 그 느낌에서 오는 어퍼의 질감이라든가 약간의 소재들이 저렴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whynot 5는 그래도 확실히 메인 시그니처답게 이런 어떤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의 어떤 소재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마감도 좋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뭐냐면 힐 컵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엄청나게 패딩이 두껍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잘 파여져 있어요. 이게 약간 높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킬레스건 쪽을 나는 조금이라도 뭔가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그 정도 느낌은 아니지만 저는 뭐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어쨌든 거기는 그 아킬레스 부분을 좀 민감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겠지만 그 외에 많은 분들에게는 아마 이 힐 컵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녀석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위에를 라이트하게 만들고 사이즈나 이런 부분들 밑에 쪽을 조금 더 보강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피팅의 어떤 안정감과 이 신발의 어떤 피팅이 좋은 느낌은 힐 컵이 많은 것들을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주변으로 이렇게 또 플라스틱을 둘러가지고 힐 컵의 지지력, 부드럽지만 지지력을 잘 해줘서 신발을 딱 신었을 때 여기가 워낙 느낌이 좋으니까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뭐 저는 뭐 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피팅은 저는 여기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의 피팅이 좋고 힐 컵의 어떤 지지력 쿠션감이 너무 좋아서 전반적으로 피팅은 잘 됩니다. 그래서 강한 피팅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whynot 4 같은 경우 약간 피팅이 되게 이렇게 막 뭔가 타이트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whynot 시리즈가 굉장히 뭐 피팅을 타이트하게 했다? 이런 느낌은 잘 없었던 시리즈인데 최근에 어쨌든 이 5 나온 녀석은 걔네들보다 확실히 피팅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동안 와이낫에서 피팅이 좀 아쉬웠다고 실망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피팅력을 제공하는 부드러운 녀석으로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접지입니다. 이 패턴이 이렇게 오돌도돌하죠. 이게 언젠가부터 와이낫이 계속 싸우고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접지는 괜찮습니다. 계속 갖고 다니는 4종들과 함께 비교했을 때 이게 워낙 PG가 조금 더 좋긴 해도 막 비슷합니다. 얘가 뭐 PG는 안 미끄러운데 얘는 미끄럽다 이런 느낌은 거의 저도 받은 적은 없고요. 대신에 약간 느낌이 둥그렇죠. 원테이크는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리뷰할 때 딱 신으면 신발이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이 바닥의 지면이 좀 더 뭐 평평한 느낌도 들고 그런 베이스를 갖고 있으니까 좀 더 안정적인데, 이 와이낫은 계속해서 약간 둥글게 나옵니다. 딱 뒤에서 보시면 여기가 많이 깎여져 있지만 여기도 약간 깎여져 있어요. 그래서 드리블을 칠 때 이렇게 지면을 많이 닿는 스타일이 아니고 약간 카이리처럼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러셀 웨스트브룩도 이제 카이리처럼 굉장히 다양한 활동이나 많은 운동량을 갖고서 좌우로 많이 움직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whynot 시리즈 대표적으로 이렇게 약간 둥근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접지는 굉장히 괜찮지만 이런 느낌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좀 불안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뭐 좌우로 많이 뛰시거나 그런 분들을 내가 막 나는 러셀 스타일을 좋아해, 나는 일단 좀 발에 잘 묻고 나는 여지껏 whynot이 나쁘지 않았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에게는 뭐 괜찮은 접지력을 선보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outrigger 약간 발달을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보시는 것처럼 이쪽 베이스가 약간 발달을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색깔을 약간 이렇게 다른 걸 써서 뭔가 그런 traction을 좀 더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팅이 괜찮았기 때문에, 그리고 outsole 패턴이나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재질이 괜찮아서 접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이니까 whynot 시리즈가 그 전에 사실 또 그랬어요. 2가 접지도 좋았어. 근데 3도 3 약간 미끄러웠지. 4? 4도 약간 미끄러웠어. 확실히 3, 4보다는 잘 나온 모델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걔네들보다는 확실히 좀 더 접지가 좋으니까 그런 부분 확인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쿠션입니다. 앞쪽에 줌에어를 넣고 이제 뒤쪽은 포쿠션으로 되어 있어요. whynot이 처음에 이제 2에서는 돌출형들 에어를 쓰다 보니까 이질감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는 방식을 채택하지 않고 안쪽으로 튀어나온 느낌을 채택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안쪽이 너무 도드라지면 약간 이질감이 있었는데 이 녀석은 굉장히 이제 평평해졌어요. 앞쪽에 줌에어가 좀 넓게 들어가 있다는 게 느낌이 되고, 확실한 건 그 전에 whynot 애들보다 뭐 느낌상 훨씬 더 좀 넓고 말랑합니다. 딱 신자마자, 새 신발을 신자마자 열도 가하지 않았을 때도 바로 cushioning이 굉장히 말랑하게 느껴지고요. 뒤쪽에 포쿠션도 말랑하게 느껴집니다. 원테이크 3 리뷰하면서 제가 극찬했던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 쿠션 얘기를 되게 좋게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비슷한 느낌인데 확실한 건 얘가 더 풍성하고 넓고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하지만 원테이크가 분명 잘 나온 모델은 맞지만 어쨌든 whynot에 좀 더 신경을 쓴 건 확실하다. 얘를 괜히 비싸게 팔려고 한 건 아니고 아까 얘기한 건 소재와 디테일들, 그런 쿠션감도 원테이크 3에서 좋게 느꼈던 부분이 더 극대화됐습니다. 그래서 whynot 5에서도 쿠션 확실히 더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뭐 3나 4나 그 전에 애들 때문에 이질감을 느꼈다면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아마 편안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저는 이 whynot 5를 신으면서 가장 좋은 부분은 쿠션이지 않나 생각을 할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과하지 않고 적당히 말랑하면서 우리가 물침대 같은 느낌도 약간 앞쪽에 느낄 수가 있고요. 뛰는 내내 뭔가 발을 굉장히 편안하게 적당한 말랑거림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줌에어의 느낌을 많이 좀 쏟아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안정감이 주기 때문에 좋은 피팅과 여러 가지들이 같이 결합이 돼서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쿠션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불만 없이 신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확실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스타 때 괜히 계속 제가 설레발 친 건 아니고요. 와이낫 제로 2가 누군가에겐 최고의 whynot 시리즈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거의 그만큼 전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2SE 버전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했고 확실히 3보다 4보다는 좀 더 좋은 농구화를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얘기해줘. 원테이크 잘 나왔고 whynot 잘 나왔는데 주인은 잘하고 있질 않아. 하여튼 그래서 조금 아이러니하지만 신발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고요. 이 퍼스트 컬러도 모르겠어요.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보면 색깔 되게 잘 나왔습니다. 이뻐요. 그래서 저는 데일리로도 좀 많이 신을 생각이고, 왜 데일리로 신냐면 다음 컬러를 저는 더 다운해서 <laughs> 신어볼 생각입니다. 정 사이즈예요. 약간 커. 그래서 저도 뛰면서 아, 반다운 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다음 컬러 예쁜 거 나오면 반다운 할 거고, 그래서 많은 분들 사이즈 잘 맞춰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뒤틀림들, 원테이크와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건 바로 이 뒤틀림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유연하죠. 그래서 신발의 뒤틀림이 중요한데 얘는 소리 들리시죠? 원테이크 3는 여기가 싱크도 별로 없고 플레이트가 안 돼 있어서 너무 유연했지만 지금 보시죠? 굉장히 유연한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뒤틀림을 굉장히 막았습니다. 그래서 안정감은 얘가 훨씬 더 있기 때문에 그 신발을 신어보시고 원테이크 3가 안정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다면 오히려 whynot을 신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솔직히 너무 소프트한 것보다 소프트해야 되지만 이런 것들이 뒤틀림이 좋아야 되고 안정성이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원테이크보다는 whynot을 선택하시는 게 조금 몇만 원 더 비싸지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나이키가 괜히 포지션을 나눈 건 아니다. 아시는 것처럼 포지션을 나눠놓고도 메인 시리즈에서 못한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얘는 메인이 메인다웠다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곧 하든6, 이놈식 하든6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